안녕하세요. 한씨남매 최입니다. 오늘은 슬라임 소개를 할 건데요. 바로 고고싱! 일단은 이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옆으로 치워놓고 이거는 경복궁 슬라임입니다.
만져볼게요. 클리어 슬라임입니다. 클리어. 왠지 쟁쟁할 것 같긴 한데. 오, 오? 엄청 투명투명하죠? 바풍 한번 해볼게요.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댕댕해가지고 잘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되네요.
이번에는 웨이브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 건데 웨이브가 있어요. 마블링.
한번 만져볼게요. 웨이브가 아니었, 아니었고요. 마블이었어요. 잠시 잘못했어요. 인어가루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살구색 색이에요. 이것도 분이 안 될 것 같아요. 살살 내리면 조금 늘어나는데 그게 잘 늘어나진 않아요. 어쩔 수가 없나 봐요.
이번에는 꿀 인생 슬라임을 만져볼 건데요. 투명색이에요.
한번 만져볼게요. 근데 제가 그때 샀는데 느낌이 좋아서 한 개 더 샀어요. <laughs> 이건 진짜 물 같아요. 생수. 아, 아까 조그만 거 바풍 보셨죠, 여러분? 한번 해볼까요, 다시? 안 되죠.
이번에는 아삭아삭 명품 사과 슬라임입니다.
이걸 한번 뜯어볼게요. 만져볼게요. 어, 냄새. 뭐 사과 같은 냄새 아니면 샴푸 냄새? 와. 그때는 이거 근데 블루블루예요. 바풍. 이건 돼요, 무조건. 엄청 크죠? 한 번 더. 와, 소리 엄청 큰데요? 진짜 한 번만 해볼게요, 진짜. 짠. 소리 안.
이번에는 야옹야옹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게요.
열어볼게요. 고양이가 근데 너무 눈빛이 귀여워요.
아, 진짜 풋사과 같은데요, 색깔이? 한번 꺼내볼게요. 이 정도만. 그림 그림. 이건 <laughs> 댕댕해도 천천히 해도 이만큼 늘어나요. 네, 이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.
이번에는 석류 콜라겐 슬라임입니다.
어, 반 뜯겨. 이것도 그래서 실 때문인데 여기서 색깔이, 우와, 바풍. 여기서 바풍 되게 잘 돼요. 바풍, 바풍 자꾸 움직여요. 털어버렸어요.
이번에는 우주여행 오로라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게요.
열어볼게요. 아빠 찬스. 아빠가 열어줬습니다. 어, 또? 어, 이건 녹진 않았네요. 녹는 줄 알았잖아요. 되게 묵직해요. 반짝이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엄청 크죠? 이걸 마법 쭉 찢으면 터져요.
이번에는 아기 공룡 슬라임 한번 만져볼게요.
한번 열어볼게요. 안에, 어? 이거 제몬인 줄 알았더니 안에 공룡이 들어갔어요. 공룡. 공룡아 나와봐. 공룡 나왔어요. 공룡을 한번 빼고요. 음, 어, 이거는 물젤리 같은데요? 뭐 말랑말랑하면서 탱글탱글하고서 제몬인 줄 알았더니만 제몬이 아니었어요. 와, 여기에 제몬이? <laughs> 공룡 누워있어요. 침대 점점점 내려가요. 오, 안에 공룡이 있어요. 어, 무서운 것 같아요. 공룡 구해줄게요. 공룡아, 어, 공룡 구하기 성공!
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. 그러면 안녕.